여러분, 요즘 걸음을 옮길 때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평지는 괜찮은데 작은 턱이나 계단 앞에서 괜히 멈칫하게 되고 발바닥은 자꾸 둔해지고 균형이 예전만 못해지는 순간들. 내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몸은 언제나 이유 없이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한 가지 특별한 방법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맨발 걷기, 몸의 감각을 다시 깨우는 십 분입니다. 몸은 참 정직합니다. 우리가 걸을 때 가장 먼저 땅을 만나는 곳, 그 작은 발바닥에는 어떤 기운이 흐르는지, 땅이 단단한지, 기울었는지, 미끄러운지 아주 섬세하게 느끼는 감각이 숨어 있습니다. 이 감각은 오래전부터 우리의 중심을 세우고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신발들은 발을 보호하고 편안하게 하는 대신 발이 스스로 느끼는 능력까지 대신해버렸습니다. 두꺼운 밑창, 폭신한 쿠션, 밀착된 구두와 운동화. 그 안에서 발은 점점 말을 잃고 감각은 잠들며 몸은 균형을 잃기 쉬워집니다. 오래 걸었는데도 발은 무겁고 무릎은 아프고 어느 순간 계단 앞에서 멈춰지는 이유. 그 시작은 바로 이 잠든 감각에서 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는 방법은 특별합니다. 운동이라 하기보다는 몸의 감각을 다시 깨우는 시간입니다. 맨발 혹은 얇은 양말, 요가 매트 위라도 좋습니다. 발바닥에 직접 닿는 이 촉감 하나가 우리 몸이 잃어가던 균형 감각을 천천히 되살립니다. 맨발 걷기를 시작하면 몸은 아주 작은 변화부터 느끼기 시작합니다. 한숨처럼 들고 나가는 호흡, 발가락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종아리의 작은 근육들이 눈을 뜨고 바닥의 기울기도 금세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전과 달리 몸이 중심을 다시 찾는 느낌이 듭니다. 마치 오랫동안 잊고 지내던 내 몸의 기운이 돌아오는 듯한 감각이죠. 이제 함께 십 분만 걸어봅시다. 언제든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습니다. 먼저 편하게 앉아 발을 천천히 깨워주세요. 발가락을 가볍게 벌리고 오므리고 발목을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손으로 발바닥을 살짝 문지르며 오늘도 잘 지내보자. 내 몸에게 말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몸은 이렇게 작은 관심 하나에도 반응하는 존재니까요. 장소는 미끄럽지 않은 바닥, 요가 매트, 잎이 부드러운 흙길이나 잔디가 좋습니다. 딱딱한 자갈길이나 젖은 욕실 바닥은 피해주세요. 모험을 하러 가는 게 아니니까요. 걷기를 시작합니다. 처음엔 천천히 제자리 걷기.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그 다음엔 앞으로 걸으면서 속으로 이렇게 읊조리듯 말해봅니다. 뒤꿈치, 발바닥, 발가락, 발이 땅을 밟는 가장 자연스러운 순서를 하나하나 되찾는 시간입니다. 걷는 것이 익숙해지면 바닥에 선 하나를 정해 그 위를 따라 걸어보세요. 발 뒤꿈치와 발끝이 살짝 이어지는 느낌으로 선을 따라 걷다 보면 내 몸이 균형을 잡기 위해 미세하게 움직이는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 작은 떨림과 움직임이 바로 감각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걷기를 마치면 다시 앉아 발등과 발바닥, 종아리를 부드럽게 쓸어내려 열을 풀어주세요. 내 몸에게 수고했다고 말 한마디 건네는 것. 이것도 건강입니다. 다만 걷는 동안 이런 신호가 있다면 그대로 멈추고 충분히 쉬어주세요. 발이 갑자기 심하게 아플 때, 한쪽 발이 유독 무겁거나 차갑게 느껴질 때, 몸이 자꾸 한쪽으로 쏠릴 때, 발에 난 상처가 잘 아물지 않을 때, 몸은 늘 괜찮아라는 말 뒤에도 자신만의 언어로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평생 머리 쓰고 손 쓰고 마음 쓰기에 바빴습니다. 그 사이 두 발은 우리를 어디든 데려다 주면서도 늘 마지막 순서였죠. 하지만 백 살까지 두 발로 걸으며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보고 싶은 풍경을 향해 걸어가고 싶다면 이제는 발의 목소리에 다시 귀를 기울일 시간입니다. 맨발 걷기 십 분은 누구에게 보이는 운동이 아닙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어. 이제부터 내가 조금 더 신경 쓸게라고 내 몸에게 건네는 따뜻한 약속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몸, 그리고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여러분의 발과 함께 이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걸어 나오신 것만으로도 정말 잘하고 계신 겁니다. 맨발 걷기, 몸의 감각을 다시 깨우는 십 분. 오늘부터 우리 함께 걸어봅니다. 감사합니다.